어, 뭐야. 어, 나 순간 여기 이렇게 딱 보고 모바일 게임인 줄 알았어. 뭔가 좁아. 왜 이렇게 좁냐? 한 프레임 안에 쓸데없는 거 꽉꽉 채워넣어가지고. 근데 리얼 숙련도 훈장 짜치네? 아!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건 죽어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쟤.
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우리 팀 전체 스코어가 사인데 우리 <laughs> 내가 사임. <laughs>
소환사 한 명이
오호, 이제 나가기까지. 좋아. 그대로 진짜 나가 죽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이럴 거라고 예상은 했지만 이런 식으로 맥없이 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다마는 대단해. 넌 대체 어떤 팀운을 가지고 있는 거니 덕두야. 와, 칠 년 만에 브론즈 복귀. 미쳤다. 이것도 유튜브 각이라면 각인 건가? 억튜브 각인데 이, 정, 이 정도면. <laughs> 아니, 내가 즙을 짜야 되는 건가? <laughs> 아, 진짜 억튜브야. 이 세상 모든 불합리함은 나한테만 오네. 이래도 조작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, 라이엇? 너네 뭐야? 승률 조작하고 있잖아. 이것도 내가 너무 <laughs> 내가 다찌했어? 저런 서폿의 감당은 나만 하는 거였노. 진짜 독하다 독해. 그렇게 나를 끌어내리고 싶은 거야? 골드 내가 뭐 랭, 랭크의 상위권에 있으면 안 되는 존재인 건가? 숨겨져 있던 히든 스토리가 뭐 나오나? 진짜 이악 물고 나를 밑으로 끌어내리네. 뭐임 라이엇? 아, 김어체. 어, 깜짝. 아, 까까비. 아씨, 나한테 날라오는 줄 알고 피했는데. 깜짝. 어, 깜짝. 이래도 나를 욕해? 이래도 나를 욕해? 니가 처먹냐? 싸가지 없는 나. <laughs> 뭐야 이거. 뭐야? 어우, 깜짝. 어우. 야, 우리는 한타 안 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와우. <laughs> 마무리가 되긴 하네.
사람들은 거울에 비친 남의 모습만 좋아해.
아, 나 먹지 좀 마. 아, 남 탓은 더럽게 하고 씨에스는 더럽게 먹고 진짜.
예.
아, 그만 좀 먹으라고 너.
모두의 노랫소리가 들려.
승진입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왜 던지냐 얘네. <laughs> 진짜 희한하게 던지네. 원딜이 진짜 무적의 미끼라니까. 지체 없이 꼬리 살랑살랑 흔들면 구십구 퍼센트는 넘어옴. 근데 누가 진짜 서포터인지 모르겠다. <laughs> 하긴 정, 좀 정병 있는 애들이 킬을 좀 잘 먹음.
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
했습니다.
뭐 어쩔 건데 너. 집 안 막아? 네 집 다 터진다 야. <laughs> 바보야?
전부야.
<laughs> 너 바보냐고. 아 진짜 럭스 같은 애들만 안 남아, 안 만났으면은 세상 편하게 게임할 텐데. 이건 감수해야 돼. 어쩔 수 없어. 나름 등가 교환의 법칙이지. 아, 등, 아, 아니, 아, 이게 등가 교환의 법칙이 아니구나. 내가 얻는 게 없잖아. 생각해보니까. <laughs> 아이씨, 생각해보니까 내가 얻는 게 없네. 오이씨, 호구될 뻔했네. 이건 그냥 일방적인 폭행이잖아. 내가 많은 걸 누리고 살았구나. <laughs> 골드에서 내가 많은 걸 누리고 살았네. 앙!
그게 최고지. 안 그래?
아, 아파.
봉쇄죠?
내가 너 거기서 Q 쓸 줄 알았다, 야. 아, 나 템 잘못 샀다. 거인의 허리띠가 아니라 방출봉을 샀어야 했는데. <laughs>
제대로 움직여볼까?
뭐야? <laughs> 전면을 왜 쓴대? 어, 어쩔 건데? 어쩔 건데?
음악과 함께 떠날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쩔 건데. 뭐 돼? 안 되잖아. 아, 비전이 있었구나. 비전을 막 써? 비전을 막 써?
내가 여왕이다.
<laughs> 뭐야?
모든 영혼에는 약간
오, 오우, 오, 피해버려.
학살 중입니다.
앙코르 시작할게요.
인정? 십 점 만점에 유미라서 영 점 이오. <laughs>
뭐지?
뭐, 뭐야? 어디가? 아유. 야, 오우, 씨, 깜짝. 살려줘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우, 쉣.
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귀엽네. 수고링. <laughs> 아니, 근데 bottom이 우리 힘을 <laughs> 나 만나면 bottom이 힘을 못 쓰는데. 전 모릅니다. 제가 원해서 온 거 아니니까. 라이엇이 저를 여기로 보냈습니다. 생태계 교란종이라고 해도 전 어쩔 수 없어요. 황, 마치 황소개구리의 뉴티, 뉴트리아가 된 기분인데, 오이씨. <laughs> 전 모르겠습니다.